네. <laughs> 그러네요. 이름은 진지한이고요. 글을 읽고 쓰는 거를 좋아합니다. 결혼한 지 112일 정도 됐습니다. <laughs> 글이었습니다. 글을 뭐 제가 잘 쓰거나 그런 거는 아닌데 글을 쓰는 그 시간에 굉장히 몰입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한번 글을 쓰게 되면 저도 모르게 반나절이 훅 가 있어서 이 정도면 꽤 좋아하는 편이 아닐까. 제 안에 있는 것들을 토해내는 일이거든요. 글이라는 게. 생각은 너무 많고 정리 안 된 것들이 머릿속에 가득 차 있을 때 그것들을 명료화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거를 정리하고 싶다. 내 안에 있는 나를 제대로 마주하고 싶다. 이런 생각이 좀 강하게 들어서 글을 쓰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내 글이 누군가한테 어떤 영감을 줬으면 좋겠다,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글을 쓰기도 하니까 좋은 정제된 글을 쓰고자 에너지를 엄청 쓰거든요. 과정은 굉장히 괴롭긴 해요. 하나의 단어나 문장이나 구조나 어떻게 해야 이게 정리가 될까 하는 그 시간 굉장히 괴롭고 창작의 고통이라고 하잖아요. 끝나고 나면 정말 소진돼서 막 지쳐 있거든요. 그렇게 나은 글을 보면, 해산의 고통을 해서 나은 글을 보면 스스로 너무 만족하고 너무 시원하고 목욕탕 가서 때를 밀고 사우나 한번 쫙 하는 느낌, 그런 희열이 좀 있어요. 거의 제 삶 전체에서 계속 느꼈던, 계속 아마도 지속될 그 글감이라고 해야 되나요? 아무튼 그 근원은 이상과 현실의 괴리, 제 이상과 현실에 대한 얘기일 수도 있고요. 어떤 사회, 이 세상에 대한 이상과 현실 얘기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게 항상 제 안에는 그거에 대한 열망이 있는 것 같아요. 내 고민이지만 내 고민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도 여기에 같이 고민을 해서 뭐 해결까지는 아니더라도 공감하고 같이 고민하고 서로 뭔가 인사이트를 얻어가는 거에 대한 열망이 항상 있어서, 부정적으로 표현하면 현실을 잘 못 받아들이는 걸 수도 있고요. 좋게 얘기하면 그 사이에서 잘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고민을 하는데, 저는 이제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있고 전공도 신학을 했고, 가장 전환을 가져왔던 사건은 이제 세월호 참사가 저한테는 이제 신관념에 대한 전복을 가져왔죠. 신앙인으로서는 그게 참 이해가 안 가는 지점이었죠. 특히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한 번에 죽을 때 그때 하나님은 왜 그렇게 두셨을까라는 생각으로부터 시작을 하다 보니 하나님이라는 이상이 이제 나한테 있었는데 그게 이제 무너진 거죠. 그때부터 그런 고민들을 좀 하기 시작했어요. 이 사회에서 일어나는 어떤 부조리한 일들에 대해서 그때부터 좀 관심을 가지기 시작을 하면서 삶의 모든 영역으로 다 저한테는 퍼졌죠. 세계관의 싸움, 대립이 계속 저한테는 일어나는 것 같아요. 좀 사회적 참사 내지는 사회적 문제가 있는 곳들, 뭐 강제 철거민들이 있는 곳이라던가 노숙자들이 있는 곳이라던가 크고 작은 그런 문제들이 있는 곳에 가서 여기에 하나님이 계실까? 그런 거를 확인하러 갔었던 것 같아요. 그 혼란 때문에. 그런 가운데 글이 그때 정말 많이 썼죠. 글을.
그때는 글을 쓰는 동력이 분노였다면 요즘에는 이제 좀 더 일상적인 사랑이라거나 우정이라거나 신앙이라거나 아주 일상적인 그거를 가지고 이제 좀 주요하게 글을 써요. 가장 최근에 쓴 글은 결혼에 대한 저희 경험을 빗대어서, 결혼 반지를 처음 꼈을 때 되게 불편했거든요. 빼버리고 싶었는데 이제 아내가 이제 서운해했어요. 그래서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계속 끼고 있었거든요. 근데 결혼한 지 한 100일 정도 지나니까 이게 불편한지를 모르고 제가 어느 순간부터 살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같이 살기 전에는 뭔가 결혼이라는 것 자체에 대한 환상이 있잖아요. 판타지가. 아, 결혼하면 뭔가 행복하고 뭔가 아기자기하고 그래서 마냥 행복할 것 같은데 살아보니까 되게 서로가 불편한 지점도 있고 거슬린 지점도 있고, 그게 되게 결혼 반지랑 비슷하더라고요. 익숙해지려면 받아들이는 과정이 필요하잖아요. 근데 그 과정이 아, 사랑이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런 글을 썼는데, 네, 최근에 어떤 감정과 상황들을 대변해주는 좋은 글입니다.
이제부터 웃음기 사라질 거야.
정말 글에 대한 꿈이라면 계속 읽혀지는 글? 저는 저 핸드폰에는 그런 글이 되게 많아요. 담아두고 싶은 글이 있거든요. 조지 오웰이라는 작가가 있잖아요. 그 사람의 에세이 중에 이제 나는 왜 쓰는가 이런 글이 있거든요. 글을 쓰는 목적에 대해서 네 가지로 얘기를 해요. 하나는 순수한 이기심, 하나는 미학적인 욕구, 역사적 충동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치적 목적. 근데 자기는 이 네 가지 중에서 마지막 정치적 목적이 자기의 주요한 글쓰기의 동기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근데 여기서 정치적 목적은 대한민국에서 생각하는 그런 당파적인 정치보다 더 좀 넓은 의미에서 사회를 향한 시선이나 태도나 사상에 대해서 그걸 사람들한테 전달을 해서 이 세상이, 사회가 변화하기를 바라는 어떤 욕구라고 얘기를 해요. 제가 항상 글을 썼던 동기나 목적은 어떤 정치적인 함의를 가지고 있다. 여기서 정치라는 어떤 워딩을 좁게 생각하면 안 되고 누군가한테 영향을 줄 수 있는 글, 그런 글을 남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글은 뭐 평생 쓸 거니까 하나 정도는 나오겠지. <laughs>
수고 많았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저쪽에 나가주시면 됩니다.